어이가 없네?
실수하는 거야, 누나.
자, 썸네일 보셨죠? 뭐야? <laughs> 자, 썸네일 보셨죠? 그 현장으로 가시죠! 윤차! 왔어?
야, 뭐야?
오, 나 여기 앉아.
왜 혼자 있어?
<clears throat> 아, 예, 화장실 갔어. 키로 거리를 2시간이 걸리는 거.
아니, 택시를 2만 원 나왔어.
<laughs> 그러니까 얼마 안 먹었어.
술 마셨어?
지금 한 반병?
얼마 안 먹었네.
내가 솔직히 여자 보는 눈이 내 스스로 없다고 생각하거든.
여자친구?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한 달?
아니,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뭐.
<laughs>
<laughs> 그냥 너가 만나봐. 짠. 우와.
근데 좀 어려가지고.
27살인데 왜 어려?
27이면 어리지.
난 그때 안 어렸던.
<laughs> 왔어?
아, 그때 이제 좀. 안녕하세요.
친한 누나. 거의 나랑 의남매. 지금 이제 내 여자친구인데 소영이라고.
예쁘시네.
아, 언니가 훨씬.
엄청 애기 같은데? 둘이 어떻게 만났어, 근데?
내가 번호 땄지.
윤참한테 번호.
<laughs>
저는 오채원이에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제일 이뻐. 물론 자기 다음으로.
그런 거지?
그런 말을 왜 하냐.
아니, 나랑도
째려보잖아. 근데 윤참은 진짜 나랑 너무 그냥 친한 거야.
자꾸 이렇게 선을 긋긴 하는데 내가 그걸 정확한 아, 좀 그것 좀 하지 마.
하는데?
평상시에 버릇 그대로 나와 지금. 진짜 누나한테 물어보고 싶어. 말한다. 이거는
어, 해, 해.
뭔데?
그냥 해.
결혼 전제로 이제는 누굴 만난단 말이야. 같이 동거를 하기로 했어. 결혼 전에 살아보고 만나자 해갖고.
응.
아, 일단 보증금은 내가 할 건데 명의를 지 명의로 하라는 거야.
응.
아니, 어차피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거고.
우리 엄마 아빠도 그 명의 갖다가 싸우는 모습을 내가 고디 때 봤는데.
뭐 큰 문제가 생겼어? 응.
우리는 지금 일단 남이잖아. 어쨌든 간에
남이라고.
서류상.
아니, 아니, 남은 맞지.
사이는 너무 좋지.
아니, 눈에서 레이저.
<laughs> 그 말이 안 되지 않아? 명의를 자기로 해달래.
보증금을요?
보증금 하고 그 명의를 제 명의로 쓰는 거죠.
아, 너네가 같이 살 집을?
이게 큰 문제. 응. 어차피 같이 살 집이. 나는 그냥 오빠의 마음을 보고 싶은 거지.
내가 돈 냈으니까
이 정도도 나한테 해줄 수 있는지를 약간 확인받고 싶은 건가?
어, 마음이고. 응.
그러니까 왜 그걸 돈으로 확인하냐?
돈으로 생각하는 건가? <laughs> 응.
우리가 같이 만약에 살아. 그럼 누나는 명의 누나로 하라 할 거야?
너가 나랑 같이 살아? 그래.
상상이잖아.
알았어.
<laughs> 왜 발로 차?
아, 미안해.
<laughs> 아니야.
상상? 좋아.
좀 그래.
너
윤차! 자기도 좀 찍어 올려.
아, 뭘 찍어?
같이. 동거를 쉽게 얘기하니까 뭐 옛날에 해봤어?
그걸 왜 물어봐?
안 했잖아.
짠! 싸우지 말자.
그리고 제가 갖고 싶었던 가방 있거든요?
한 달 됐는데 사달래. 이게 말이 돼?
뭐, 생일 선물로?
어.
그게 왜?
그게 왜라니.
해달라고 말할 수 있는데.
생일이잖아.
너는 사라고 딱 그 사진을 보내주고 하면은
내가 받고 싶은 거잖아.
아, 모델까지?
뭔 소리야, 오빠. 이거 지는 지방 다니면서.
짜탱이라고.
비싸지 않아?
300인가 그랬어.
마음이라며.
진짜?
300을 못 벌어 내가 한 달에.
거짓말하지 마.
대출 갚아야 되지 이자.
그리고 오빠 친구들 차 좀 바꾸라 그래.
네가 왜 내 친구들 차를 창피해?
오빠 차도 좀 창피해.
나 작년에 바꾼 거야. 19년
친구들 다 있는데 오빠 그거 끌고 오면 진짜 조금 창피해. 친구들은.
세핑이라고. 근데 싸지.
국내산이잖아.
콩.
네 기준에 차가 좋은 차는 뭔데?
그치? 다들 그거 타고 다니던데, 내 친구들 남자친구들은?
걔네 다 그거 한 달에 100만 원씩 내면서 집도 없고 PC방 가면서 살고 그런 애들이야.
할부.
여튼 그거 끌고 다니잖아. 창피한 건 창피한 거야.
누나 앞에서 계속 이런 말 할 거냐고. 그니까. 누나 나 지금 존나 쪽팔리거든?
나도 쪽팔려서 친구들 앞에서.
니 안 먹는댔지?
넌 근데 나부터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위아래를 넌 모르니?
내가 할게. 이거 드셔. 이거 먹고.
아, 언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드세요. 뭐 처음에 뭐 이천 땅도 있고 다 사준다며. 다 해준다며. 네가 네 입으로 말했어. 다 해준다고, 다 사준다고 말만 하라고 먼저.
이천 땅이 내 거냐고. 우리 엄마 걸 왜 네가
아, 땅이 있어?
네가 그걸로 꼬셨잖아.
아, 너 처음부터 약간 진지하게 만난 거야?
내 꼬실 때 이천 땅 있는데 그거 엄마가 결혼할 때 준다고. 그래서
어.
다 해준다고 하고 꼬셨잖아. 네가 먼저.
술맛 떨어지니까 그냥 적당히 하라고.
아니, 너,
나 담배 하나만 태우고.
미쳤나 봐.
한 잔해, 한 잔. 한 잔 해요.
아, 네네네.
네.
네.
우리 윤채비가 얼마 수입 같은 거 알아요?
아니요, 그거는 모르고.
근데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 지금.
네.
음.
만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만나고 있는 건 당연히, 얘가 나 돈 보고 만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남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그러지?
자기 상황이 안 되니까, 못 사주니까 아마 속상해서 화를 낸 것 같아.
그럼 어떻게든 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사줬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소영 씨는 그러면, 한 말을 다 지키면서 살았어요?
제가 살아온 것까지 언니한테 다 말씀을 드려야 하나요?
어. 아니, 그냥 물어봐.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마음은 이게 뭐 집도 사주고 비행기도 뭐 다 사주고 싶겠죠, 윤참이.
네네.
좋아하니까. 근데 상황이 안 좋아, 그만큼 안 되니까 그런 거 아닐까? 나 잘 모르겠는데. 응,
왜? 왜 어디 가는 거야?
아, 나와.
어디가? 어디?
나오라고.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나와.
넘어가.
아, 화장실?
넘어가? 밟고 넘어가도 돼?
<laughs>
밟고 넘어가.
야.
진짜 밟고 갈 거야, 너.
아, 해. 니 멋대로 해.
나와. 어, 꺼져.
너 때문에 울린 거 봤지 여기?
야, 너도 애기야. 진짜.
나는 그냥 내가 해주고 싶다고. 결혼하겠지 얘랑.
아, 오빠야, 진짜 개오빠야. 아, 정신 차려, 윤참.
누나 같으면은 내가 이렇게 주면은 결혼해?
응. 안 하지. 그러니까 자세한 내막은 모르지만 뭐가 됐든 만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어떤데 애는 어때?
그냥
이뻐?
귀여워. 귀여워. 내가 볼 때 이제
너 좀 가라 그냥.
가라고?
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싸가지 없게 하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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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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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왜 여기 앉지? 다시 밟고 가게.
아, 알았어.
밟아줄게. 일로 와. 어, 나와.
자, 이씨, 진짜 적당히 해.
조용히 해. 어디 소리를 질러?
뭐 하는 거야? 뭐 하냐 니?
어디다 대고 소리를 질러? 네가 밟으라며.
아, 너는 아닌 것 같아. 가방이랑 보증금이랑 그런 건 내가 너 좋아가지고 해주려고 말했어. 누나도 그렇게 하라고 했고. 너는 그냥 너 짤이다 그냥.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나 갈래.
아, 씨발 너 때문에 가잖아.
잠깐만, 나와봐.
사과하라고.
나 때문에야? 니 때문에.
사과하라고.
어쩌라고 새끼야.
야, 이거. 아니, 이거.
아, 미안해. 앉아, 앉아, 앉아. 하지마, 하지마. 왜?
아, 뭐 어떻게 여기 있어. 불편해.
얘 보내고 둘이 먹자 그냥.
아니야.
보내고?
아, 얘 보내고 그냥 둘이 먹자.
아, 오빠, 오빠, 눈 먹을게.
나를 보낸다고?
야.
아, 씨발 니 가라고 그냥. 짜증나게 하지 말고.
가라고.
어, 가.
가라고. 그러니까 나한테 가라고.
아, 좀 가라고. 얘 안 봐.
야, 야, 누나 갈게.
미친놈인가 진짜.
아니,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내가 갈게.
아, 누나가 왜 가냐고.
진짜 실수하는 거다, 누나.
어이가 없네?
왜 웃어?
미안해, 몰카. <laughs>
뭔 소리야? 아, 거짓말하지 마. 여자친구 왔잖아.
뻥이야, 여자친구 아니야. <laughs>
언니 죄송해요.
나도 여자 보는 스타일이 있어.
언니, 제가 이 사람이랑 왜 사귀어요? 미쳤어요, 언니.
아, 나 대놓고 이런 사람 처음 봤어. 아니, 진짜 왜냐면.
너 나갔을 때 너 바로 잘라버리라 그랬어.
아니야, 그렇게까지 말 안 했어.
미안해, 나 누나를 한잔하겠다.
미안해, 너 일로 와.
야, 아니, 아니. 야, 왜 그만해.
너 앉아, 이 새끼야.
내가 프라다 가방에 샤넬백 다 사줄 테니까 나랑 사귀 살아.
나 먹고 짤래.
<laughs> 누나 어떻게 할래?
그거 가질 사람 찾아줄게.
<laughs>
RBI passing.